네, 공주식당 왔습니다. 예, 삼성동 소방서 앞인데요. 야, 이 도리뱅뱅, 어죽, 소주 한 잔. <coughs> 아유, 그냥 끝났지 뭐. 여기 공주식당 십사 년 됐는데 아직도 모르신 분들이 많아요. 공주식당 검색하면 삼성 나오는데 여기는 삼성 소방서 앞이에요. 야, 도리뱅 대전바닥에서 이렇게 오리지널 스타일 한 대가 있으면 나와보라고요. 그냥 일 등입니다. 고소하고 이거 또 몸에도 좋아. 이게 맛도 좋은 게 아니라 몸에도 좋아. 뭐 칼슘 덩어리에. 그리고 형님들 요즘 밤 자면서 혼자 주무시죠? 여자친구 있는 분들은 이거 먹어야 돼. 이거 먹으면 칼슘에 그냥, 그냥 물끄냐. 여기 또 공주식당에서 오춘봉 휴마였습니다. 어죽에 도리뱅뱅. 여기는 삼성동을 대표하고 대전을 대표하는 도리뱅뱅집에서 함께합니다. 틀어!